어? 씨발. 방치형 알피지. 아니 진짜로? 아니 요즘 아 ChatGPT 개무섭다. 와. 뜻 만들었는데 기억 하나도 못한다고. 나한테 지피티 보내면 돼. 걸리면 끝이지 뭐. 자동사냥. 왜 그래? <laughs> 야 ChatGPT 그러니까 이게 무료 버전이 있고 유료 버전이 있잖아. 잠깐만요. 로그인. 아마 로그인을 해야 될걸? 로그인만 해놓고 들어갈게요. 응. 유튜브 컨텐츠 하나 짜달라 할까? 자, 로스트 아크라는 게임을 알고 있니? 야, 아니 미친. 그러면 로스트 로스트 아크로 할 수 있는 유튜브 컨텐츠 하나만 만들어 줄 수 있니? 초보자 가이드요? 아이씨. <laughs> 최신판. 와. <laughs> 야, 씨발, 뭔데? 에? 아니, 이렇게까지 짜준다고? 야, 뭐야, 이거? 흐름 설명. 야, 잠깐만, 이거 주황색 퀘스트 스토리 필수인지 다른 내 숙소 고르죠. 야, 잠깐만, 이런 식으로 해준다고? 실링까지 나와? 우와, 뭐냐? 아니, 야, 뭐야? 야, 무섭다. 이제 이거 말고 다른 컨텐츠도 만들어 줄 수 있니? 스쿨. 야, 잠깐만. 에? 섬 다섯 개 소개해드릴게요. 아래 만들어놨나? 있어. 야, 잠깐만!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환영의 섬? 야, 잠깐만요, 선생님. 야, 얘네, 어? 어? 아니, 미친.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에?
고맙다. 그러면은 마인크래프트로 할 있는 유튜브 컨텐츠도 만들어 줄 수 있니? 도대체 도전 컨텐츠를 제안할게요. 무인도에 생존하라. 이십사 시간 동안? 선생님 이십사 시간 동안 있어야 된다고요? 야, 잠깐만. 이거 그 뭐지? 서버팩을 만들어줄 수 있냐 할까? 야, 잠깐만. 근데 씨발 저거, 야, 저거 이거는 그거잖아. 이가 이거는 creeper 터졌으면은 이거, 야, 이거는 주작이잖아. <laughs> 야, 주작을 하는데 이게? 야, ChatGPT 뭐냐? 에? 그러면 혹시 이 컨텐츠의 막 서버팩을 만들어 줄 수 있니? 물어볼까? 야, 씨, 존나 무섭다 이젠. <laughs> 플러그인 월드 뭐야 border. 아, 아니 씨발 뭐야? 아, 미스틱 몹도 있네. 에이. 야, 잠깐만, 이걸 다 알려준다고? 아니, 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야, 뭘, 뭐야? 응? 와, 씨. 오늘 제작 압축 파일 제공해드릴게요. 아, 그러면 음, 버팩을 줄 수 있니? 아니, 줄 수 있다잖아, 이 새끼야. 월드 파일. 어, 일 번. 아, 이거를 준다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야, 이거 존나 무서운데, 이거 이제 슬슬?
아니, 얘 슬슬 무서워질래. 오, 씨. 야, 쟤, 얘 진짜 ChatGPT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니? 아, 뭐야, 계속 작성하고 있어? 플랜 업그레이드. 한 달에 이십 달러면 얼마야? 비즈니스는 더 비싸네. 와, 잠시만, 비즈니스는 뭐 있는 거야? 아니잖아. 아, 씨, 오케이, 고맙다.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다른 것을 물어볼게. 이거 물어보자. 주간 콘텐츠 어비스 던전 raid, 어비스 던전까지 나와? 왜 멈췄니? 얘 최대인가 보네. 계속 진행해줘. 어, 팁. 야, 씨. 가디언 레이드도 나오는데. 아, 미친 거 같은데? 에? 야, 잠깐만. 야, 이 정도로 똑똑해? 와. 야, 씨. 야. 야, 이젠 무섭다. 아니, 이 정도로 또독, 똑, 또독기 똑똑할 줄은 몰랐는데. 야, 이젠 슬슬 무서워질래. 호감도 콘텐츠도 있고. 미친. 지금 미쳤는데? 혹시 그림도 그릴 줄 아니? 어, 캐릭터 디자인을 원해. 어, 뭔가 약간 판타지적인 느낌의 만화풍 이미지를 하나 그려줄 수 있니?
만들어준다고 이렇게? 아니 씨발 미친? 이게 에이아이야 지금? 아니 야, 우와. 야 잠깐만 다운받아볼게요. 요즘 쇼츠 이런 거 많잖아. 이런 그림체고 쇼츠가. 와 미친 건가? 진짜로? 현타 온다. 야 이걸로 쇼츠 만드신 분이 이래서 많구나. 그냥 입력하면 되니까. 어. 요즘 언제 어쩐지 쇼츠 이미지가 많더라고. 야 이거구나. 어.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발전했지? 그냥 코딩 하나 해달랄까? 혹시 음 스트리밍 방송에 자동화되는 시스템 몇 가지를 알려줄 수 있니? 와, 씨, 뭔가 많이 나온다잉? 근데 이거 많이 검색하는 것들은 쭉쭉 나오나 보다 그냥. 챗봇 이거다. 나이트봇 아직도 나이트봇인가? 음. 디스코드 방 하나 만들어달라. 혹시 너 영상 어디 보자. 편집 방법 가이드.
뭐가 많다잉? 전환 효과 추가하기? 야, 씨, 뭐가 많아. 에? 야, 이거 ChatGPT 진짜 무섭다. 계속 보고 있으니까 약간 소름이 돋는, 약간 소름이 돋는 게 맞는 편인 것 같은데. 와, 씨. 여기 모든 정보가 다 있다는 거잖아, 지금. 말이 안 된다. 진짜 이게 챗 지피티가, 야, 곧 있으면 모든 거를 다 가져가겠는데. 어? <laughs> 야, 잠시만. 너 혹시 유튜브 썸네일 가능? 혹시 유튜브 썸네일 하나 만, 만, 만들 수 있니? 어? 음, 우선 주제는 어, 타리라는 스팀 게임을 플레이 레이하는 영상이야. 그리고 스타일은 긴, 약간 긴박한 스타일이 좋을 것 같고, 포함할 요소에는 내 얼굴, 뭐야, 캐릭터 얼굴이 들어갔으면 해. 내 캐릭터 얼굴은 어, 미리 뭐야, 참, 그 뭐야, 저기 뭐지? 그 뭐라 하냐?
아, 지금 안 되는구나. 더블은 튜브의 분이라는 캐릭이야. 한번 해볼까? 추가적으로 어 얼굴 크고 중심, 어 얼굴 위치는 적, 그 적당히 배경과 어 적당히 어 썸네일에 사분의 일 말고 한 삼분, 사, 오분의 일? 또 아니 오분의 일보다는 적당히 들어갔으면 좋겠고, 텍스트 없으면 좋겠다. 됐어. 만들 수 있나 설마? 야, 만들면 존나 신기하겠다. 뭐, 누구세요, 씨발? 씨발, 저게 나라고? 누구세요? 그냥 파란, 파란색 모자에 검은 모자를 뭐 돌려 쓰고 있는 남자의 이미지를 사용해도 돼. 아, 작업 시작해. 궁금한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말했던 거를 다 통틀어서 지금 이렇게 제작하는 거잖아. 오, 야, 잠깐만. 잠깐만, 괜찮은데? 야, 이거 뭐냐? 우와. 아, 야, 괜찮은데요, 이거? <laughs> 뭐냐? 이거 해볼까? 와, 씨. 씨. 무슨, 와, 씨발. 아, 이게 무슨 말이 돼? 이게? <laughs> 어, 개, 개웃기다. 아니, 야, 씨발, 존나 신기하다니까? 와. 와, 씨. <laughs> 야, 이게 뭐야? 와. 아니, 씨.
이게 무슨, 아니 존나 신기하다. 아니 이게, 아니 야 이거는 경이롭다 이제. 와 씨발. <laughs> 이거 어그로 존나 끌리겠다. <laughs> 와 씨발 뭐야 이게. 우와. <laughs> 야 썸네일 개지린다 이거. 아니 씨 뭐냐? 아니 어, 어그로 존나 잘 끌려. 아니 야 잠깐만 진짜로. 와. 아, 요즘은 진짜 이렇게 만든 사람들 많겠다. 근데 왜냐하면은 가끔 보면 진짜 어떻게 만드나 싶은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만드는 건가 진짜? 아니 나쁘지 않은데? 썸네일을 이걸로 만드는 게 낫겠는데 이게?